안녕하십니까. 정읍역세권지구 월드메르디앙 더 브리온 아파트 임대 분양을 담당하는 제1팀장 한영준 팀장입니다. 월드메르디앙 더 브리온 아파트는 상동과 연지동을 잇는 역세권 신주거타운으로 정읍역세권지구에 위치한 10년 장기 일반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. 월드메르디앙 더 브리온 아파트는 516세대 1차, 2차 2개 단지 규모로 품격 있는 주거 공간을 선보일 것입니다. 제일 먼저 2단지 84제곱미터 4개 동 275세대 임대 공급을 먼저 시작합니다. 정읍역세권지구 최초 10년간 내 집처럼 살다가 10년 후 내 집으로 분양 전환을 결정하셔도 되는 신축 아파트, 새 집을 내 집처럼 살아보고 결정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보증으로 10년 동안 안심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의 임대보증금 100% 보증으로 안정성까지 확보하실 수 있으며 취득세, 재산세 등 세금 부담 없이 10년 동안 이사 걱정 없이 안심하고 거주하실 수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만의 특별한 혜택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. 주택수 미포함으로 각종 부동산 규제 부담은 제로이며 청약조건, 청약통장도 필요 없고 주택수도 상관없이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. 집값 걱정도 이사 걱정도 10년 안심주거 솔루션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. 정읍 월드메르디앙 더 브리온 아파트가 내 집 마련의 답을 찾아줄 것입니다. 계약금 2천만 원 정객제로 중도금무이자, 발코니 확장 무상 제공, 시스템 에어컨 무상 제공, 사우나, 골프 연습장, 전세대 개별 창고 등 품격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조성되어 있으며 삶의 품격을 높이는 섬세한 배려가 곳곳에 반영되어 있습니다. 이사 걱정 없이 새 집을 내 집처럼 살아보고 결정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로 허그보증으로 10년 동안 안심까지 보장받으시고 10년 동안 이사 걱정 없이 안심하고 거주하실 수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만의 특별한 혜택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. 임대 가격 문의와 청약 정보가 필요하신 고객님께서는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유선이나 문자로 방문 예약을 먼저 해주시면 빠른 상담 일정 잡아드리겠습니다. 정읍 월드메르디앙 더 브리온 아파트 친절 상담을 약속드리는 제1팀장 한영준 팀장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